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도 가족의 문제, 가족의 증거인멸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던 문제를 다루는데, 중요한 것은 사후에 어떤 일이 발생하고 누군가 죽은 후에 가족이 사후에 개입한 증거인멸 목적으로 또는 사체 유기 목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고, 다만 이 사건의 경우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구조화시켜서 나눈 다음에 일단은 가족 이야기는 사후니까 정민이가 사고를 당한, 정민이가 어떠한 아픔을 당한 다음의 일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쭉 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그렇게 구조화할 것이 아니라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337에 무슨 통화를 했는지랑도 연결되고, 어디까지 그 아버지가 알았는지, 그리고 누군가든, 그게 그 누군가든 정민이 몸에 손을 댔을 때, 가족이든 친구든 기타 누구든 정민이 몸에 손을 댔을 때 정민이가 살아있었다면, 의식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손을 댔다면 그것은 모두 상해나 중상해, 기타 범죄 행위에 관련되게 됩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전체적으로 진실에 도달돼 가는 방향에서 이 사전 사후로 나눠서 일단은 제가 계속 해왔던 특정해야 된다. 범죄 구성 요건이든 뭐든 민행위 아니면은 추락에 개입한 행위, 아니면 구조하지 않은 행위, 구조를 중단한 행위, 이렇게 특정을 일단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명백히 친구가 CCTV에 잡히고 있기 때문에 명백하다. CCTV, 그래서 이렇게 친구를 빼려고 하는 악의 세력이랑 싸워야 되고, 그리고 부모나 기타 제3자, 기타의 문제는 사후다. 이렇게 해왔는데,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유기적으로 정민이가 의식이 있을 때 손을 댄 사람은 단순히 사체유기나 증거인멸만 관련된 것이 아니고 살인이라든가 죽음에 관련됩니다. 따라서 이제 유기적으로 보려고 하는 건데, 그럴 만한 증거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상 이걸 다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핵심만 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네, 5시 34분 좀 보셨죠? 죄송합니다. 5시 네, 다시 쭉 보시면 여기 보시면 슬리퍼 신고 있죠. 슬리퍼. 이거 여러분 아시겠죠? 슬리퍼. 근데 제가 처음으로 의문을 들었는데 왜 슬리퍼를 신고 왔을까요? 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은 하셨겠지만 추론이라는 것이 제가 말씀드렸죠. 추론은 미국 배심 12명이 다 한다고, 일반 시민들이 와서. 그래서 위대한 판결, 위대한 사건들 다 판결하고, 형사사건은 100%, 미국의 경우에는 형사사건은 100% 예외가 없습니다. 민사는 다른데 민사는 한 40에서 50 정도, 그 배심은 나머지 판사가 하고, 근데 형사는 달라요. 형사는 100% 일반 시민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미국 헌법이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일반적으로 12명이 상의해서 엄청 싸웁니다. 서로 뭐 이상하게 싸운다는 게 아니고 서로 이거 자르고 이거 자르고 이거 넣고, 추론이 그런 의미를 갖는 거예요. 집단적인 추론. 그래서 중요한 건 자른다는 겁니다. 쓸데없는 거 자른다는 거. 여러분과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전 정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고, 보십시오 여러분. 왜 신발을 운동화가 없을 수도 있죠. 하나만 신던 운동화를 버렸잖아요. 운동화를 이제 버리든 안 신기로 결정하고, 그래서 슬리퍼 신었는데 왜 슬리퍼를 신고 왔을까? 불편한데 빨리 이동하고 싶었을 텐데, 저는 이 생각이 들었어요. 제 생각은 뭐냐면, 일단 떠오르는 생각은, 이건 이제 아직까지 더 확인을 해봐야 되죠. 물이 왕창 젖어가지고 그 변호인이 인터뷰할 때 밑창도 어떻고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묻지도 않았는데 밑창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신발이 비교했을 때 약간 물에 젖어가지고 발볼이 닿는 부분이 부풀어 있고, 아무튼 밑창도 변호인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 그걸 인터뷰에서 제가 정확하게 그거는 캡처해놨거든요. 따라서 밑창도 이상하고 발볼도 막 불어있고 물에 젖은 경우라면, 물에 젖었다라고 하는 분들 많잖아요. 딱 보기에도 비교를 해보면 알잖아요. 그 전과 그 후, 춤출 때라든가 그때. 그러면 물에 젖었기 때문에 안 씻고 온 거다. 꿉꿉하니까. 첫 번째. 그러면서 동시에 신고 오면 CCTV에 찍힐 수 있잖아요. 또 제3, 다른 사람들 눈에 띌 수 있고, 그래서 이래저래 여러 가지 이유가 결합되는 거죠. 모순되는 이유가 아니라, 배치되거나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아니라 서로 결합해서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들이 다 자기한테 필요한 거예요. 따라서 CCTV에도 안 찍히고 사람들한테도 안 들켜야 되고, 동시에 그 위에 있는 이유는 젖었으니까. 가장 간단한 이유면서도 중요하잖아요. 젖었으니까 그거 끌고 다니기가 싫은 거야. 그러면서도 또 다른 이유도 있으니까 외부에 보이지 않을, 그래서 안 신고 온 이유가 젖었기 때문이다. 저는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젖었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걸 보면서 지금 그 생각을 들었어요. 젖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부모가 돌아다니는 경우 있었죠. 여기 다 40분 경에 이렇게 쭉 돌아다니는 경우 있었는데, 이때도 쭉쭉 한번 보시죠. 한 돌아다니는 한 예죠. 여러분, 이게 사람을 찾고 있는 건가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사람을 찾는다는 것은 만취한 것도 알고 있고 자기 친구의 친한 친구인 것도 알고 있고 그 부모님들이 걱정하고 있고 곧 부모님한테, 정민 부모님한테 전화할 계획까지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걸어다니고 이렇게 할 때 모든 행동이 구조할 때는 서로서로, 저 같은 경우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민이 아버님이 그랬던 것처럼 자연스러워야 되거든요. 아들이 실종됐다. 아들 만취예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너무 사랑하는데 아까 위험하잖아요. 1초가 위험. 그래가지고 죽을 듯이 3, 4일 동안 4일 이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로 숲을 뒤지고 다 뒤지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그러면 그게 자연스럽다 이거죠. 당연하고 자연스럽다 이거죠. 왜냐? 사람을 구조하려는 행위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게. 사람을 구조해야 된다는 것은 위험에 빠져있기 때문에 만취고, 또 전화를 안 하거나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자기 몸을 못 가누거나 위험에 빠져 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되기 때문에 더더욱 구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연락이 안 올까? 위험에 빠져 있구나. 몸이 못 움직이거나 의식이 없거나 굉장히 위험이 더더욱 확인되는, 순간순간마다 위험이 확인돼서 아, 이거는 지금 정말 치명적 위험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구나. 연락이 안 오고 있다는 이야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더더욱 뒤진단 말이야. 더더욱 막 두리번거리고 막 두리번거리고 어디 있는지 보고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데 저 두 사람은 두리번거리는 게 없어요. 두리번거리는 게. 쭉 오고 마치 찾는 척은 해요. 두리번거리는 건 없고 누가 봐도 두리번두리고 야 저기도 봐봐 저기도 봐봐 어떻게 어떻게 야 전화해볼까 전화해볼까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긴장하거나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라고 이거는 볼 수 어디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것도 나오긴 한데 그걸 갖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가 다 그래야 되거든요. 100이 있으면 100 행위가 다 그래야 돼요. 구조행위라는 특징상. 근데 우리가 보는 것은 한두 개는 좀 뭔가 찾는 것 같은 것처럼 외형이 보이지만 나머지 순간은 최악이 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아시는 아버님께서 올리신 거 이거 아시죠? 이거 보시면 여러분 아버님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버님께 여기 보면은 337 혼자 통화 중, 그 다음에 404, 406 나오죠 여러분. 그래서 아버님께서 부디 아프시더라도 혼자 웅크리고 있었던 404, 406에 혼자 웅크리고 있었던 요 정확한 위치, 돗자리 사태, Y자 나무, 기타, 그 고랑, 아니, 도랑, 그 물 내려가는 그런 파인 곳, 아무튼 정확한 위치나 장소, 337과 비교해서 또는 어떠한 모양이, 어떠한 웅크리고 있다는 게 어떤 모양인지, 서서인지 아니면 앉아 있었던 건지, 어디를 바라보고 있었던 시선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해서 아버님이 사진을 보시거나 목격자 아의 사진이시라고 하셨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아버님이 공개해 주신다면 정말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버님이 당연히 이제 바쁘셔가지고 정신이 없으실 텐데 혹시라도 그럴 가능성 없으시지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거나 전해 들으시면 관련된 일체 정보를 다른 사람들도 추론할 수 있게 목격자 아 사진에 있으시대요. 337뿐만 아니라 404, 406이 꼭 좀 아버님 해주신다면 많은 국민들이 진실을 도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여러분. 3단 펜스 넘어가지고 도착해가지고 그건 많이 아시죠? 그런데 사람을 찾을 때 저번에도 잠깐 살짝 얘기했지만 오늘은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딱 봤을 때 비탈이 없어요, 정민이가. 그럼 정민이를 찾는 거거든요, 목적이. 사체를 유기하거나 증거를 인멸하거나 기타 자기네들이 뭔가 자기네들이 꾸미고 있는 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정민이를 찾는 게 목적이에요. 자기네들이 밝힌 목적은, 또 한강에 온 목적은, 그것도 아무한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온 목적은. 그러면 딱 1초 1초 단위로 예를 들어서 보면서 정민이가 없으면 다음 장소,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렇게 다 뒤지는 겁니다. 그거 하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거고 그거 한다고 자기가 온 거예요. 근데 강비탈이 왔는데 정민이가 없어요. 그러면 지나가야 되고 정민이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조해야 되죠. 정민이가 눈에 보였다. 1초 안에 딱 봤다. 그 장소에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구조해야 됩니다. 신고하고 난리가 나야 돼요. 여기저기 신고하고 정민 아버님께 전화하고 유족한테 정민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다음 단계 넘어가야 됩니다. 정민을 찾아야 되니까. 만취해 있는 사람이 위험하니까, 한강이 위험하니까. 여기 한강이 지금 언덕도 있고 한강은 물이 있잖아요. 물이. 그래서 한강이라는 공원이라는 게 물이 없을 경우랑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만취했고 또 자기 아들이 이렇게 만취한 걸 확인했잖아요. 아들이 만취할 정도면 이 정도 취했겠다라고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기네가 왔다라는 거 아니에요. 자기네 스스로 입으로도. 그러면 1초 안에 봤을 때 없다. 그러면 이 장소 없다. 이 위치 없다. 그러면 다음 장소, 다음 장소. Next, next, next 계속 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찾는 거예요. 있다. 정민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전화하고 구조해야 되죠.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두 가지 상황 이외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 상황 이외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1초 단위로 눈으로 딱딱딱 보면서 딱딱 찾는다. 수색이라는 거, 서치라는 거. 있다. 그럼 어떻게 한다? 찾았다! 그러면서 구조해야 되고 전화해야 됩니다. 없다 그러면 넘어가야 됩니다. 서치해야 됩니다. 서치. 서치라는 거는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다른 장소. 이미 수색한, 이미 종료 완료된, 이미 수색한 장소는 말고 다른 장소를 수색하는 게 수색의 본질입니다.
이 두 가지 말고는 있을 수가 없는데 있을 수가 없는 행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5시 16분부터 5시 24분, 28분까지 22분이 이렇게 나온다고 했는데 22분이든 20분이든 그 피의자랑 피의자 부호 보십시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할 이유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1초 단위로 봐서 있으면 찾았다, 구조하자 난리가 나고, 없으면 다음 단계 쭉쭉 돌아다녀야 되는데 여기서만 20분 이상을 두 사람이, 한 사람도 아닙니다. 두 사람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뭐 한 거죠? 그래서 찾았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이거죠. 우리 찾은 거라고, 우리 정민이 찾은 거라고, 찾은 게 아니잖아요. 없으면 다음 곳으로 가야 되는, 없는 장소를 왜 뒤지냐고요. 딱 봐서 정민이 없다. 그럼 다음 장소로 가야 되잖아요. 있으면 전화했어야 되고, 근데 있다는 얘기 못할 거 아니에요. 오르락내리락 정민을 찾은 거다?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 22분 동안을? 1분 동안에 1초 만에 그 장소 확인 가능하다니까요, 여러분. 1분 동안에 1초 안에 확인이 가능한 공이 눈에 탁 트인 장소이기 때문에 정민이 있으면, 근데 없다, 있다는 거 인정, 자기는 인정 안 할 거 아니에요? 전 안 했으니까. 없다는 얘기잖아요. 없다라고 또 주장할 거 아니에요. 이 부분 문제되면. 그럼 없으면 왜 거기서 22분 동안 왔다 갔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뭘 한 거냐고요. 뭘. 증거 인멸한 겁니다, 여러분. 명백합니다. 이건 싸워도 제가 이깁니다. 명예훼손을 저 걸 수도 없어요. 왜냐면 무슨 명예가 훼손당했죠? 사실적으로 개연성 있는 추론을 했는데 명예훼손을 걸라고 해도 저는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블로그에 있었던, 같은 블로그에 있었던, 여러분 아시죠? 7월 10일경에 국회 질의에서 새로운, 기존과 다른 새로운 게 언급되었다. 아버님. 모든 분들이 충격받으신 거 다 아시죠, 이거는? 그래서 얘기했던, 영상에서 담았던 부분은 제가 지나치고, 오늘 새롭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이 결론을 맺었다 했죠. 새롭게 기존과 다르게 337 이후에 피의자만 목격했다. 확인됐죠. 모순되는 목격자 아니면 이런 거 다 뺐죠. 그러면 결정적인 목격자가 없고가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어떤 목격자는 거짓말하고 있다 대놓고, 그래서 나를 이 사람들 체포하든 아니면 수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거짓말로 지금 수사기관에 공식적으로 진술한 거 아니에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목격자가 없다가 아니고 목격자는 있잖아요. 근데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목격자가 없다가 아니고 목격자는 있는데 거짓말하고 있으니까 무슨 관계인지를 다 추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버님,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그리고 이제 내사종결 한 거죠. 황당한 거죠, 여러분. 충격적인 겁니다, 지금. 이거는 직무유기감이 아니고 그냥 막 나간다라고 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국민들이 지금 분노해야 돼. 이렇게 자기네들이 피의자만 확인됐다 할 수 있으면서 338 이후부터 보자. 그런 5월 12일 날 YTN부터 이렇게 338까지는 같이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모든 언론이 338까지는, 337이죠. 338까지는 같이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수많은 목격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5월 12일까지 YTN 모든 언론, YTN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소개를 했던 거죠, 국민. 따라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5시 41분 아버님인데 아까도 그죠, 여기만 돌아요. 지금 방금 팔 뒤로 하셔가지고 걷는 팔자걸음이라는 할아버지님 걸음 하는 거 보였죠, 여러분? 지금도 그런 것 같은데 지금 팔자걸음 할 여유가 아니라 뛰어다녀야 돼요. 막 돌아보면서 수상, 서치라는 것은 찾는 거거든요, 여러분. 서치. 진실도 진리도 찾는 건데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찾는 거라고. 근데 그래서 뭐 입법자가 뭐 일당 독재를 헌법에 넣겠다, 중국처럼 뭐 발명 아니면 그것을 만들거나 뭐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영미 사람들은 진실을 발견한다고 믿습니다. 자연 속에서. 아무튼 저렇게 지금도 저렇게 팔을 뒤로 해가지고 저기 차를, 왜냐면 팔을 뒤로 하면 뛸 수가 없어요. 팔을 뒤로 해가지고 할아버님 걸음처럼 걸으면 여유롭다는 이야기고 느긋하다는 이야기고 긴장을 덜하고 있다는 이야기고 뛸 수가 없습니다. 뛰는 자세는 앞뒤를 막 돌아보면서 정신없이 뛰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전화하던가 공적기관에. 근데 공적기관에 전화 안 하는 그 대신 뭐 해야 된다? 뛰어다녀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팔자걸음 하면서 팔 뒤로 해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고, 찾는 거라고 자기네가 얘기를 하더라도 누가 어느 정도, 누가 이해하겠습니까? 국민이 저게 찾는 거라고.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